있잖아, 내가 되게 많이 좋아했는데 나랑 사귈래?
네 얼굴이 너무 작아 싫다.
아, 내가 그렇게 좋아하니 내가 작아서 싫대.
괜찮다. 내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게 그렇게 동안 피부, 애기 피부로 만들어준대. 써봐.
화이트 페이스, 삭은 내 얼굴을 자연스러운 미백으로 애기애기한 피부로 되돌려준다? 바로 이거야! 어때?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?
니 왜 이렇게 꺼리는데? 내일 영화 보러 갈래?
아! 아싸, 내일 영화 보러 가기로 했는데 완전 애기 피부가 돼서 가야지. 응? 무슨 일 있어?